엄마 가자야.
음, 언니가 지렁이 토닥토닥 해주고 싶은가 봐. 덮어줬어?
나무까지 덮어줘야지. 음, 뱀이, 음, 지렁이가 무섭지 않을 거야.
<laughs>
언니, 여기에 뭔가 있어야지.
뭘로 눌러주고 싶어?
응. 여기 이불이라고 하자.
이불이라고 할까?
응, 나무 있어, 이불.
언니, 그래.
언니, 뭐야? 응.
지렁.
아니, 음, 지렁이가 여기 있었잖아. 우리가 구해줘야 돼. 응, 뭐야? 혼자, 에, 뭐야? 다음, 다음 나무 밑으로 또 다음, 다음, 이제 지어주자. 음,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여기에 웬 민들레꽃이 달려있지? 엄마, 여기에 웬 민들레꽃이 달려있지?
<laughs> 뿌리채 뽑혀버렸네. 말랐다. 거기 덮어줘.
네.
지렁아 잘 가. 지렁이야 잘 가.
아, 뭐야. 집에서 잠깐 나와서 바람 쐬다가, 어, 너무, 너무 오래 있어서 추워서 죽었나봐.
추워서 죽었을까? 뜨거워서 죽었을까? 모르겠다.
언니, 추워서 죽었나봐.
그런 거야?
이렇게 추운 데에서 있는데, 안 죽었어?
<laughs>
뭐지?